아니, 제가 그거 진짜 이제 시청자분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이야기 들었는데, 제 목소리를 키를 두 키를 낮추면 로이킴님 목소리랑 비슷하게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키를 속 낮춰봤는데, 자, 한번 낮춰볼게요. 와, 한번 들어보죠.
다 잊은 줄만 알았어요.
근데 진짜 느낌이 있다. 느낌이 있다.
그날의 우리
근데 진짜로.
예전 그대 번호에 연락을 남겨볼까요?
근데 그냥, 아니, 목소리가, 로이킴 털끝만 닮은 게 어디냐고요? 아니, 근데 너무 비슷한데? 아니, 이게 제 신곡인데, 네, 제 신곡으로 지금
습관처럼 스치듯 그대가 생각나던
소름 끼친다.
밤 지친 널 위로하던 그 목소리 더는 들리지 않아. 우리 함께했던 시간과 그 아픈 기억이 문득 생각나서
진짜 비슷하다.
아직도 못한 말들이 여전히 내 안에 남아 눈물만 흘러 이렇게 하루를 견뎌내죠.
하나, 반음만 더 낮춰볼까? 아니야, 반음,
그날에
반음 낮췄거든요? 세 키 낮췄거든? 들어봐. 이거 제 신곡, 좀 더 비슷한 것 같은데? 나 들어봐. 나 지금 좀 소름 끼쳤어.
다 잊은 줄만 알았어요. 그날의 우리
근데 진짜 닮았다.
예전 그대 번호에 연락을 남겨볼까요?
그래, 봐봐. 이거는 약간 이게 더 약간 이것도 닮았어. 한 키만 해서.
습관처럼 스치듯 그대가 생각나던 밤 지친 널 위로하던 그 목소리 더는 들리지 않아.
이게 봐봐. 이제 후렴에서 반 키를 더 낮춰볼게요.
우리 함께했던 시간과 그 아픈 기억이 문득 생각나서 아직도 못한 말들이 여전히 내 안에 남아 눈물만 흘러.
진짜 비슷하지?
이렇게 하루를 견뎌내줘.
와! 그니까, 오, 내조 너무 비슷하다.
하루를 견뎌내줘.
아니, 뭐야. 아니, 이럴 수가, 너무 비슷한데? 근데 진짜 비슷하다. 그럼, 와, 근데 진짜 소름 끼쳤어. 지금 제 신곡인데, 와. 약간 소름 끼쳤어요.